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기온이 내려갈수록 시원하고 달달한 맛을 내는 무는 영양이 풍부해서 면역력 향상과 기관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는데요. 또 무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해소에 도움을 주고 특유의 전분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서 음식의 소화와 흡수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무를 고를 때는 묵직하고 단단하면서 표면이 매끄럽고 잔뿌리가 많지 않은 것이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혁신적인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분산형 데이터 저장 기술로 데이터의 저장과 거래 방식을 변화시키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혁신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블록체인 서비스를 선보인 곳이 있습니다. 만나보시죠.
우리 인류는 많은 산업혁명을 겪어왔는데요. 18세기 증기기관의 등장으로 1차 산업혁명이 시작되었고 전기에너지를 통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2차 산업혁명을 맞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난 세기 후반에는 컴퓨터와 인터넷을 기반으로 한 3차 산업혁명이 일어났으며 지금 21세기에는 디지털 혁명을 기반으로 초연결, 초지능, 초융합을 구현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었는데요. 이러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로 꼽히는 것이 바로 블록체인이라고 합니다. 블록체인은 정보의 저장과 전송 방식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켜 디지털 신뢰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기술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블록체인 기술 태동기인 2013년부터 쌓아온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블록체인 업계와 웹3 시대를 선도하는 곳이 있어 찾아가 보았습니다.
저희 회사는 2013년에 창립하여 올해로 11년째인 블록체인 전문 기술회사입니다. 2021년 기준이긴 합니다만 블록체인 특허 전세계 3위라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플랫폼 제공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외 기업들이 블록체인 도입을 희망하신다라고 하면 해당하는 컨설팅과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크게 사업부와 연구소로 나뉘며 이들을 지원하는 부서가 있다는데요. 사업부는 주로 사업개발과 서비스 기획을 담당하며 연구소는 새로운 기술 연구와 개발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또한 지원 조직은 사업부와 연구소의 원활한 업무 추진을 위해 적극적이고 효율적인 운영을 책임지고 있다는데요.
우선 mainnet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Mainnet이라고 하면 다소 생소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Mainnet은 블록체인 기반의 생태계를 구축하고 운영하는 플랫폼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국내 몇 안 되는 mainnet 개발하는 회사이고요. 직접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도 보면 다양하게 블록체인 mainnet을 요청하시고 있는데요. 별도의 기업용으로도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분산신원증명 기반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분산신원증명이라고 하는 기술은 모바일에 본인의 정보를 보관하고 필요시에 신원을 증명할 수 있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곳은 327개의 블록체인 관련 특허를 바탕으로 금융, 공공 등 다양한 분야에서 탁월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는데요. 이러한 기술력을 여러 차례 인정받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을 3회나 수상하고 국가지식재산위원장상과 대한민국 소프트웨어 품질 부문에서 대상 등 10여 개의 주요 수상 및 인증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수년간의 연구와 실제 적용 경험을 통해 여러 산업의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며 다양한 블록체인 기반의 서비스를 출시했다는데요.
블록체인 API 서비스라고 하는 거는요, 블록체인 인프라도 없이 개발도 필요 없이 기존의 앱이나 웹 서비스에 API만 연결하면 바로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블록체인 API 서비스입니다.
서울에 위치한 한 행사장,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는 메타버스 산업전시회로 최신 메타버스 기술과 산업 트렌드를 다루는 글로벌 연사들의 강연을 비롯해 메타버스 기술 교류회와 상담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메타버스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는데요. 이 행사에 블록체인 전문회사가 참가했다고 합니다.
메타버스 기업들한테 API 연결만으로 가능한 서비스를 소개하는 것은 블록체인을 좀 더 쉽고 빠르게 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번 전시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 회사에서도 적합한 수요처를 발굴할 수 있는 이상적인 기회라고도 생각합니다.
이곳에서 선보인 블록체인 API 서비스는 사용자가 복잡한 블록체인 구축이나 smart contract 개발 없이 API 호출만으로 smart contract를 발행하고 블록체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이 서비스를 통해 기업들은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면서 블록체인을 효과적으로 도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적용 사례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크게 두 가지 분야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에듀테크 분야입니다. 학교 행정관리 프로그램에 블록체인 기술을 좀 적용하였는데요. 이를 통해서 학교의 중요 정보가 좀 안전하게 보호되기도 하였고 투명한 데이터 관리까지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돌 IP 활용 분야인데요. NFT 기술을 적용해서 디지털 포토카드를 제작하고 팬들이 직접 안전하게 수집, 거래, 보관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탈중앙화와 투명성으로 기존 시스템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을 이끌고 있는 블록체인. 앞으로 AI 등 다양한 기술과의 융합을 통해 더욱더 빠르고 효율적인 디지털 미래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해 봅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개발하고 제공하고 있는 웹3 솔루션 및 서비스를 통해서 기업들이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를 좀 더 쉽고 빠르게 구축하고 도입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 해외 쪽인 동남아나 중동 지역의 해외 시장에도 좀 집중해서요, 현지 기업들과 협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최근 교통량 증가로 인해 교통사고 발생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운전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차량 간 안전거리는 충분히 확보해야 하고요. 과속은 금물입니다. 그리고 차로를 변경할 때는 방향지시 등을 반드시 켜고 사각지대를 확인한 후에 해야겠습니다. 또 일교차가 벌어질 때는 노면이 미끄러울 수 있으므로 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급제동을 피해야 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